자, 칠십구 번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자연수 A의 값을 구하시오 돼 있다. 자, A를 소인수 분해하면 소인수는 삼과 오뿐이래.
네.
어, 그러면 삼 곱하기 오의 형태다 이거야. 맞아, 맞아.
맞아요.
어, 소인수가 삼과 오뿐이라고 했으니까. 근데 약수의 개수가 몇 개?
열 개.
열 개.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냐? 지수 더하기 일 곱하기 지수 더하기 일 이렇게 곱해서 하잖아. 맞아, 맞아.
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곱, 약, A 약수의 개수가 열 개라는 것은, 오케이?
네.
곱해서 십 되는 것은 이 곱하기 오 혹은 오 곱하기 이 형태겠지.
네.
그러면 이렇게 되려면 지수는 어때야 돼? 지수는.
지수는 지수는 짝수여야 돼.
아니, 뭔 소리야. 지수에 더하기 일에서 이가 된 거고 지수에 더하기 일에서 오가 됐으니 만약 이렇다 그러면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오의 사 제곱일 것이고 그래야 이 곱하기 오일 거 아니야.
네, 맞아요. 네.
그 다음에 오 곱하기 이가 됐다는 것은 삼 곱하기 오인데 삼의 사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제곱이란 것이겠지.
아,
자, 이런 수 중에서 어때야 된대?
가장 작아야 돼.
그렇지, 가장 작은 수래.
네.
그러면 자, 일 번이 가장 작은 수가 되겠어? 이 번이 가장 작은 수가 되겠어?
이 번이요.
설마. 그렇지, 이 번이지. 알았어요? 그럼 요거 계산하면 되지.
네.
이해됩니까?
네.